픽셀랩 성형외과의 송종근 원장입니다.
네, 울트라펄스 알파 도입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드디어 엄청 오랫동안 기다렸던 울트라펄스 알파가 저희 픽셀랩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저희 픽셀랩은 이제 장비, 디바이스를 선택할 때 그 브랜드가 쌓아온 이제 여러 가지 임상 데이터와 헤리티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또 루메니스는 다국적 기업으로서 특히 CO2 레이저 분야에서 워낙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해온 기업이고 10여 년 거의 20년 가까이 CO2 레이저 분야에서는 최정점에 있었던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회사의 이름만으로도 믿을 수 있는 레이저였고, 특히나 울트라펄스 같은 경우는 앙코르 때부터도 워낙 최고의 하이엔드 중에서도 최고의 레이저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 레이저였기 때문에 정말 확신을 갖고서 울트라펄스 알파가 나오자마자, 사실 나오기 전부터 몇 년 전부터 엄청 대기를 하고 있었었는데요. 나오자마자 이거는 저희 병원에 꼭 드려야겠다고 생각했던 레이저였고, 그게 저희 병원의 방향성과도 가장 잘 맞는 레이저여서 과감하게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자, 다양한 CO2 레이저 중에서도 알파만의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단순히 회사가 헤리티지가 있고 레이저가 유명해서 그래서 그런 이유만으로 도입했던 건 아니고요. 이제 저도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하고 논문 리뷰도 많이 하고 했을 때 울트라펄스는 단순히 출력이 높다, 에너지가 세다, 이런 걸 떠나서 원하는 깊이에 제가 설정한 파워의 값에 따라서 원하는 깊이에 정확하게 도달하면서도, 사실은 이제 이런 CO2 레이저의 가장 관건 중에 하나는 주변 조직의 열 손상을 얼마나 최소화할 수 있으면서도 효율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도 조직을 적당히 손상시키면서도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전달력이 인상적이어서 울트라펄스를 도입하게 됐고, 특히 이제 에너지 조절에 따라서 표피층과 진피층, 제가 원하는 만큼의 깊이에 정확하게 도달할 수 있다는 것도 이제 그렇게 해야 이제 정확한 결과값을 기대하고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장비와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분명한 차이가 있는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CO2 레이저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신 기준은 무엇이었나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피부 깊은 층까지도 정확하게 들어가고 얕은 층부터 깊은 층까지 제가 원하는 만큼 정확하게 결과가 제 의도대로 나올 수 있는 레이저라는 게 가장 중요했고요. 결국 그런 효과적인 게 보증이 되어야 결과도 제가 원하는 딱 이제 요 정도까지 치료를 하겠다, 다음번에는 요 정도까지 치료하겠다, 이런 결과를 보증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입증되어 온 울트라펄스였는데 약간의 이제 아쉬웠던 부분들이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 정말 99%에서 100%로 화룡점정을 찍었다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울트라펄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알파를 통해 가장 기대하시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제가 성형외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흉터나 봉합 환자들도 많지만 이제 피부과 진료도 많이 하는 병원으로서 이제 모공 흉터, 여드름 흉터, 그리고 피부결 개선 이런 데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시고 계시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지금도 저희가 가진 여러 장비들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지만 조금 더 아쉬운 것을 보완하면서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이제 피부의 결을 정교하게 다듬고 복합적인 케어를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이제 레이저이자 도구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알파 도입 이후에는 저희가 기존에 이제 운영을 하고 있었던 픽셀랩만의 스킨 리뉴얼 프로그램을 다시 알파를 더해서 조금 더 고도화할 수 있을 거라고 여러 가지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알파를 어떤 방향으로 활용하고자 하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한 흉터 치료에 그치지 않고, 사실 흉터 치료도 저희가 워낙 많은 장비로 여러 가지 치료를 하고 있었는데 흉터 치료를 조금 더 끝판왕 장비를 들였으니까 조금 더 완성도 있게 흉터 치료도 프로그램을 개발할 예정이고, 그리고 또한 피부결 개선에 대한 니즈도 워낙 요즘은 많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피부결, 그리고 워낙 모두가 고민하고 있는 이런 모공, 여드름 흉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픽셀랩만의 프로그램을 점점 이제 개발해 나가고 완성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의 피부 프로그램에서 울트라펄스 알파가 더해짐으로써 픽셀랩을 찾아주시는 많은 고객님들이 본인의 피부 결, 모공, 여드름 흉터, 또한 흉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성도 있게 치료받아서 저희와 함께 좋은 이제 치료 경험으로 남을 수 있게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루메니스와 함께 이제 저에게 매우 의미 있는 여정으로 다가오게 될 것 같네요.